자, 이번 시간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격 원칙 아시죠? 배웠던 그 균형의 원칙, 기능적 감가의 판단의 근거가 된다는 거. 예, 그게 일단은 이제 포인트가 되니까 그거 위주로 정리하시고, 425쪽에 가시면 위에서 여섯 번째 줄에 외부 측면의 원칙이라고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전제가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측면, 이거는 외부 측면이죠. 예. 외부 측면의 대표적인 게 무슨 원칙이냐면 그게 적합의 원칙이에요. 예, 적합의 원칙이라는 거는 제목대로요. 부동산의 가치는 예, 인근 지역의 예, 환경에 적합했을 때 적정한 가치를 갖게 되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원칙에 어긋나게 되면요. 예, 그러면 경제적 감가라는 게 발생할 수 있더라. 예, 그래서 이 경제적 감가를 우리가 외부적 감가라고도 얘기를 해요. 요게 이제 여러분 시험에는 어떻게 나왔냐면요. 여기에 그 서민 주거 지역이 이렇게 있어요. 예, 서민 주거 지역인데 여기에 고급 주택이 하나 들어선 거예요. 예. 그러면 이 고급 주택이 만약에 토지하고 건축비까지 해가지고 한 10억 정도 들어갔다고 보고요. 여기가 평상적인 거래 가격이 한 2억 수준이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얘가 여기에 들어가 있었을 때 과연 10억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냐 이거죠. 근데 부동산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최신 설비를 집어넣고 2층으로 된 그런 구조고, 그래서 물건 자체는 별 어려움이, 문제가 없다는 거죠. 내부적인 요소에서는. 근데 주변 환경하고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높은 가치가 평가되기는 어렵더라 이런 얘기죠. 예, 그건 어느 원칙에 어긋난 것이냐? 적합의 원칙에 어긋난 것이다. 이렇게 답을 찾으라고 출제했던 선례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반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굵은 글씨로 명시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이 경쟁의 원칙이라는 것은요, 제목대로거든요. 예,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부동산의 가치는 경쟁 과정을 거쳐서 예, 적정한 가치를 갖게 된다는 게 경쟁의 원칙이라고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경쟁의 원칙에 대한 부분은요, 뭐를 판단할 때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냐면, 요게 이제 수요 공급의 원리를 우리가 판단할 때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요게 뭐 판단할 때도 기준이 되냐면요. 우리가 이제 그 수익 환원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수익에 근거해서 가치를 구하는 방법인데, 수익 환원법에서 요 순수익을 산정을 할 때, 예, 뭐는 반영하면 안 되냐면 유의해야 된다는 게, 이 소멸성 이유는 반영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이 수익 환원법에서 수익 가격을 구할 때 이게 순수익이라는 걸요, 환원이율로 환원해서 구해주거든요. 예, 그럴 때 요 수익 가격은 얘하고 비례해요. 그러니까 이 수익이 커지면 얘도 커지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일정한 지역에 원룸 주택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걔가 독점이니까는 100% 만실이 다 됐을 거 아니겠어요? 그때 그 기준만 갖고 평가하면은 높게 평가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주택이 하나밖에 없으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주변에 경쟁 부동산들이 이렇게 들어서죠. 그러면 새롭게 들어선 애들은 기존보다는 훨씬 시설이나 이런 게 다 잘 갖춰서 들어오기 때문에 수요가 이제 분산이 되기 시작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도 적정한 가치, 적정한 수익 정도밖에 안 나오겠죠. 예, 그걸 감안해서 이제 평가하라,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외부성의 원칙이에요. 예. 이 외부성의 원칙이라는 것은요, 부동산의 가치는 외부 요인의 영향에 의해서 이 영향을 받아서 가치가 결정이 된다는 거고요. 얘도 특징이 경제적 감가를 판단할 때 기준이 근거로도 쓸 수 있는데, 일반적인 경제적 감가를 판단할 때는 적합의 원칙을 대표적으로 써요. 근데 얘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죠. 적합의 원칙은 이 안에 있는 부동산이 주변 부동산보다 이게 어울리지 않으면 이제 감가가 대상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이런 얘기죠. 주변 부동산들이 다 비슷한 규모의 부동산들이에요. 그죠? 그러면 얘네 간에는 문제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요 주변에도 비슷한 규모의 주택들이 이렇게 존재를 해요. 예, 그럼 여기도 주거지역이 있고 여기도 주거지역이 있는데, 예, 만약에 관할 이제 예를 들어서 지자체에서 여기는 공원을 집어넣기로 하고요, 여기는 쓰레기 처리장을 집어넣기로 하게 되면 이 외부 요인에 의해서 원래는 비슷한 주거 환경을 갖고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얘가 조금 더 좋은 주거지역이고 덜 좋은 주거지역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외부 요인에 의해서도 부동산의 가치는 변할 수 있더라. 그래서 감가가 이렇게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적합의 원칙이나 얘도 경제적 감가를 판단한 건 같은데 접근하는 과정이 틀리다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외부성의 원칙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시면 이 간접적으로 관련되는 원칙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간접적으로 관련되는 원칙에서 대표적인 건 대체 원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대체 원칙 정도는 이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조금 나을 수 있다. 예, 요 대체 원칙의 논리는 뭐냐면 부동산의 가치라는 것은요, 이 부동산과 대체 관계에 있는 예, 부동산의 영향에 의해서 가치가 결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얘가 특징은 뭐가 되냐면 3방식의 근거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3방식이라는 게요. 뒤에서 나오는데 원가 방식, 비교 방식, 수익 방식, 그래서 세 개의 방식이 있는데 이게 그 중에서도 비교 방식하고 아주 부합이 잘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 집의 가치가 얼마냐는 것은 우리 옆집이 얼마에 거래됐느냐가 기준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부동산과 대체 관계에 있는 부동산의 비교를 통해서 가치를 구하는 게 대체 원칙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수요 공급의 원칙은요. 요거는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제목대로 부동산의 가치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치가 결정이 된다. 그게 이제 수요 공급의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기회비용의 원칙이라는 것은요. 요거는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예, 부동산의 가치는 기회비용을 반영을 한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평가사가 산정을 한 가치는요, 다 기회비용을 반영해서 가치를 추계한 거고요. 그래서 이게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을 판정할 때 기준으로 쓰는 게 기회비용의 원칙인데요. 여러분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 자, 도심에 있는 공장 용지 있죠? 예, 얘는 외곽에 있는 공장 용지에 비해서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이유는 뭐냐면 도심에 있는 공장 용지는 언제든지 주거나 상업적인 용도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평가사는 이 공장 용지의 가치를 판정할 때는 공장으로서의 가치만 보는 게 아니라 주거나 상업적인 용도로 쓰이는 것까지 감안한 가치를 평가해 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모든 부동산의 가치는 기회비용을 반영한 가치라고 우리가 얘기해 주죠. 그러면 여기까지 다 하게 되면 한 13가지 나오거든요. <laughs> 최유효 이용을 빼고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는 이걸 다 활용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압축을 해가지고 균형의 원칙과 적합의 원칙, 그 다음에 대체의 원칙, 변동과 예측의 원칙, 이런 정도로 활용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427페이지에 가면 최유효 이용의 원칙이라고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별도의 원칙으로 우리가 이제 분류하는데요. 예. 이게 요거는 이 부동산의 가치는요, 항상 최유효 이용 상태를 기준으로 가치를 평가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왜 그 최유효 이용 상태로 가치를 추계해야 되냐면 앞에서 배운 것처럼 부증성이라는 것과 용도의 다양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항상 최유효 이용 상태를 기준으로 평가해야 되고요. 예, 이거를 최유효 이용 상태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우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판정 기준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예, 거기 보시면 합법적 이용해야 돼요. 얘가 만약에 법률적인 부분을 위배하게 되면 그거는 다른 조건이 충족이 돼도 최고의 이용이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지역의 지역지구제 환경규제에 위배되지 않는 이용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합리적 이용이라는 것은요, 가까운 장래에 그 이용이 확실시돼야 돼요. 50년 뒤, 100년 뒤 이용을 참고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물리적 채택 가능성이라는 것은요, 개발 사업하고 부지의 규모라든가 용도라든가 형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여기 있는 요거 세 가지는요, 전제 조건이에요. 최유효 이용을 판정할 때 얘들은 기본적으로 충족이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 중에 최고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이용이 있죠. 예, 요거 두 가지가 다 충족이 된 것을 우리가 최유효 이용 상태라고 얘기하는 경우죠. 예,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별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시게 되면, 그래서 이게 종류가, 야, 너무 많네. 이걸 어딘지 다 해. 그래도 한 번쯤 읽어보시고 포인트를 두는 거는 변동과 예측의 원칙, 균형의 원칙, 적합의 원칙, 대체의 원칙, 그럼 5개죠. 예, 요렇게 해서 오지선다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5개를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하시는 게 요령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시면 지역 분석하고 개별 분석이 있는데요. 얘는 지금한 가격 원칙보다는 분량이 좀 작아요. 작아도 시험에서 꾸준히 나오는 이유는 감정평가라는 절차를 밟아나갈 때 이 지역 분석이라는 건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지역 분석이라는 거죠. 예. 예, 그러면 요 지역 분석이라는 것은요, 거기 명시가 돼 있죠. 대상 부동산은 어떤 지역에 속하냐 이거죠. 어떤 용도를 중심으로 한 지역에 속해 있고, 근데 그 지역은 어떤 특성이 있느냐, 단독주택을 중심으로 된 지역이냐, 공동주택을 중심으로 된 지역이냐, 또는 재개발 대상이냐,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거죠. 예, 그래서 부동산 가치에 전반적인 영향을 주는 지역 요인을 분석해서 최유효 이용을 제약하는 표준적 사용이 있죠. 예, 표준적 사용 또는 표준적 이용이라고 그래요. 예, 이용하고 가격 수준을 파악하는 게 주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밑에 가면 이 지역 분석의 목적이라고 있죠. 그래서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뭐를 판정하냐면 가격 수준을 판정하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격 수준은 그 지역의 지가 수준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역 내 소재하는 개별 부동산의 가격을 이렇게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인 가격 수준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가격을 구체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지역 분석이라는 것을 행해 주더라 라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거기에 있는 이 표준적 이용이라고 얘기할 때요. 이 표준적 이용. 표준적 이용이라는 것은 이 지역의 평균적인 이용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얘가 주택, 얘도 주택, 얘도 주택이면 이 지역을 주거지역으로 볼 수 있겠죠. 예, 그런 게 표준적 사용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가격 수준이라는 것은 요 부동산들의 평균적인 가격을 우리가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가격 수준은 지역과 지역 간의 격차를 나타내는 거죠. 만약에 여기가 주거지역이고요. 요 주변에도 유사한 주거 환경을 갖고 있는 주거지역이 역시 존재를 해요. 근데 주거 환경을 보게 되면 얘네가 훨씬 더 좋아요. 그러면 이 지역의 주거지역은 평당 시세가 2,500에서 3,000 정도 선을 한다 그러면 얘는 얘보다 주거 환경이 떨어지니까 그거보다 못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네는 가능해서 1,800에서 한 2,000, 한 300선이 형성이 돼 있다 그러면 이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요 안에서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 개별 부동산의 가격을 구체화하려고 그러면 먼저 요 가격 수준이라는 게 판정이 돼야 돼요. 그래서 지역 분석이라는 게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지역 분석의 대상 지역이라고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보게 되면 지역 분석의 대상 지역이 있을 때요. 여기서도 용어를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인근 지역이라고 있는데요. 얘가 일단 제일 중요해요. 왜 제일 중요하냐면 평가 대상 부동산이 속해 있는 지역이 인근 지역인데 거기 428페이지 보면 맨 밑에서 두 번째 줄이 있죠. 요게 용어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요건 기억하셔야 돼요. 감정평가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으로서 부동산 이용이 동질적이고요. 가치 형성 요인 중에서 뭐를 공유한다 그러냐면 이걸 공유하는 거예요. 요것도 시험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지역 요인을 공유하는데 개별 요인을 공유한다 이래서 틀리게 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 요인이라는 거는 사회적, 경제적, 행정적인 요인에다가 기상 상태까지도 동일한 그런 지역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근 지역에서 사례를 수집하면 이 지역 요인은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똑같은 요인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옆에 인근 지역의 특징이 나왔을 때요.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이고요. 지역 내 부동산 가치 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그 미음에 보시면 인근 지역은 도시 농촌과 같은 종합 형태로서의 지역사회에 비해서 작은 생활권을 갖는다라고 해놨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뭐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인근 지역은요, 행정상의 동 아시죠? 동. 무슨 무슨 동, 무슨 무슨 동, 뭐 그래서 삼성동, 압구정동, 동. 그거보다도 훨씬 작은 규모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왜 그러냐면 같은 동에 있다고 그래서 다 주택은 아닌 거예요. 그죠? 그 안에서도 용도는 많다고. 그러니까 훨씬 작은 좁은 지역사회를 형성하고 있다라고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일정한 지역에 가면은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에서도 나름대로의 경계가 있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작은 생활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인근 지역의 경계는 고정적이지 않고요. 항상 유동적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 그런 정도고요. 그 다음에 유사지역이라고 돼 있을 때요. 유사지역은 인근 지역하고 지역적 특성이 유사한 지역을 우리가 유사지역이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거기 이제 명시가 돼 있죠. 근데 인근 지역이라는 것, 유사지역은 인근 지역하고 인접해 있어야지만 유사지역이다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인접 여부는 중요한 건 아니고요. 지역적 특성이 유사하면, 이게 평가사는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거든요. 여기가 서울이면요, 일산이 있고 평촌이 있거든요. 비슷한 시기에 공급이 된 신도시인데 평촌에다가 주거를 정한 사람은 일산에도 주거를 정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대상 부동산이 여기 있으면 여기를 유사지역으로 볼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반드시 인접해 있다는 것은 중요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거는 그 안에 굵은 글씨로 명시를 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시게 되면 동일 수급권이라고 또 명시가 돼 있죠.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이 동일 수급권이라고 얘기했을 때 요 수급권이라는 건 시장 지역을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여기에 정의를 보시게 되면, 자, 굵은 글씨로 돼 있죠. 뒤에 나오는 이제 용어에 있어요. 대상 부동산과 대체 경쟁 관계가 성립하고요. 가치 형성에 서로 영향을 미치는 관계에 있는 다른 부동산이 존재하는 권역이고, 뭐를 포함한다고 그러냐면 인근 지역하고 유사 지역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용도에 따라서는 어디까지를 우리가 동일수급권의 범위를 보느냐. 그래서 이제 그 밑에 가면 용도 지역별 동일수급권의 범위가 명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범위 안에 보게 되면요, 주거지는 도심의 통근 가능 범위 있죠. 통근 범위를 기준으로 해서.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clears throat> 평촌에다가 주거를 정한 사람과 일산에다 주거를 정할 수 있는 사람은 서울까지의 출퇴근 시간이 비슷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 통근 범위를 기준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 이 범위는 축소도 가능해요.
만약에 이제 그 감정평가를 의뢰한 사람이 아이의 교육적인 환경만을 따진다 그러면 이 사람은 강남의 8학군만 대상이 될 거예요. 그죠? 예, 다른 데는 뭐 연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범위가 딱 이 시장, 동일한 시장 권역은 강남 8학군에 해당이 되는 뭐 서초구나 강남구나 송파구 여기에서만 예를 들어서 사례를 이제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범위가 축소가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상업지는요, 배후지를 기초로 결정해요. 배후지는 우리가 상권이라고 배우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고도 상업지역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그 서울에 있는 남대문 시장 같은 경우는 전국이, 그죠? 예, 하나의 시장 권역이죠. 전국에 있는 상인들이 다 오니까. 근데 동네에 있는 편의점은 전국을 대상으로 하지 않죠. 동네 장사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 배후지의 범위에 따라 동의수급권의 시장 지역의 범위는 틀려지더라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공업지 같은 경우는 번역상에서 보면 좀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가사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인천이 있잖아요. 인천에 가면은 남동공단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 공단 안에 이 대상 공장이 거기 있으면 여기가 인근 지역이고요. 그 유사 지역을 찾아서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안산에 가게 되면요. 예, 뭐 반월공단, 시화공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유사 지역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여기 도시 지역으로 제품을 생산해서 납품하는 관계에 있다 그러면 이런 관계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보지하고 이행지라고 있어요. 예, 여기서는요, 이 후보지 이행지 앞에서 용어로 배우셨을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 평가사는 현재 농지가 있는데 얘가 택지 후보지로 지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항상 전환 후의 용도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기본이에요. 왜냐하면 농지의 동의수급권의 범위와 택지의 동의수급권의 범위는 틀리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성숙도가 떨어지게 되면요. 그럼 성숙도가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 이번에도 주택 공급을 늘리는 과정에서 필요하다고 그러면 우리가 택지지구로 새롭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개발 제한 구역을 풀어서 공급한다, 역세권 주변에 어떤 규제를 맞춰서 공급한다, 이렇게 했다가 정권이 만약에 바뀌게 되게 되면 그 정책이 다시 무위로 돌아갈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지정만 해놨지 이게 바뀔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그냥 전을 기준으로, 성숙도가 낮으면 전을 기준으로 판단하라 이런 얘기죠. 기본은 후를 기준으로 판단하는데 그거는 후보지나 이행지나 똑같다. 그래서 그런 판단에 대한 것들을 정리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나오면요, 주거지 정도 하고요, 후보지 이행지 정도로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 정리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가게 되면요, 인근 지역의 생애주기라고 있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인근지역인데요. 인근지역의 생애주기가 예전에는 문제로 단독으로 나오고 그랬었는데 근래에는 잘 활용은 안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내용에 대한 거를 우리가 간략하게 보시게 되면 이런 얘기죠. 전체적인 수명을 한 100년을 봐요. 그러니까 우리 기준이 아니라 서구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이클이 이렇게 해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요. 예, 이게 성장기고요. 이게 성숙기고요. 이게 쇠퇴기라고 이렇게 명시할 수 있어요. 중요 단계는 요거 세 가지예요. 이후의 단계는 발생하지도 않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쇠퇴기에서 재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되면 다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돼요. 근데 재개발이 발생하지 않으면 예, 천이기, 그 다음에 악화기 이런 식으로 다음 단계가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성장기라는 거는 통상 10에서 한 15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는데요. 이때는 이제 이 지역에 수요가 이렇게 증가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가격이 있죠. 예, 얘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단계가 성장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그런데 성숙기가 되면은요, 요 지역은 수요하고 공급이 균형을 이루고 있을 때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기능이 다 충족이 돼서 뭐 의료시설이나 뭐 유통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대가 제일 높을 때예요. 그런데 여기가 한 20에서 한 25년 정도가 됐을 때, 그러고 난 다음에 쇠퇴기가 들어오게 되면요, 여기는 이제 기존에 있던 수요가 빠져나갈 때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과라는 것이 시작이 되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기존에 들어왔던, 입주했던 사람들이 한 40에서 50년 정도 지나게 되니까 주거의 기능이 점점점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른 쪽으로 이주하고 소득이 낮은 계층이 유입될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 재개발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렇죠? 이 소득이 낮은 계층보다는 원래 소득이 좀 괜찮은 사람들이 계속 유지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개발이 안 되면은 천위기, 악화기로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거 순서도 다 출제했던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그런 내용 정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근래는 시험상에서 인용되는 부분이 그다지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목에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성장기는요, 거기 430페이지 나왔지만 신축 부동산이 거래 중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 기능이 새로 형성이 된다는 얘기는 신도시로 개발이 되면 종래 없었던 기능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거든요. 예, 그런 단계고요. 성숙기가 되면은 한 20에서 25년 정도 된다고 그래서 이때는 중고부동산의 거래가 시장의 중심을 이루는 것은 지은 지가 한 20에서 25년 되는 거고요. 이 기능이 이제 다 갖춰진 거예요. 의료시설도 들어오고 백화점도 있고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담보가치가 제일 높게 형성이 될 때가 성숙기. 그 다음에 되면 이제 쇠퇴기로 접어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예, 여기도 이제 중고부동산의 거래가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리을에 보면 지역에 따라서는 재개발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재개발이 이루어지면 다시 상향여과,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향여과, 뭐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천이기가 되면은요, 하향 여과 현상이 좀 더 두드러지죠. 예, 그나마 남아있던 사람도 이주하고 소득이 낮은 계층으로 대체되는 그런 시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악화기가 되면은요, 거의 이제 슬럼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외국에 미드 보게 되면요, 길가에 폐차 널려져 있고 막 이런 단계 있죠. 예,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은 개별 분석이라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왜 지역 분석을 한 다음에 개별 분석이라는 걸 해줘야 되냐면요. 자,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요렇게 주택이에요. 얘들이. 그래서 평가사가 이 지역을 주거지역이라고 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지역 내에 있는 모든 부동산이 주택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개별 부동산마다 최유효 이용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의 표준지역 이용과 개별 부동산의 최유효 이용이 항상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개별 분석이라는 걸 해줘야 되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게 개별 분석의 필요성에서 나타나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두실 거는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의 관계라고 돼 있죠. 예, 거기를 별표 하나 하시는 거죠. 그래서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의 관계를 보게 되면요. 먼저 선행 분석을 우리가 지역 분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게 전체적인 분석이자, 예, 이게 거시적인 분석이고요. 지역 내 표준적 이용을 토대로 해서 뭐를 판정하냐면 가격 수준을 판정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후행 분석이, 예, 그게 개별 분석이고요. 요게 부분 분석이자, 예, 이게 미시적인 분석이고요. 요게 개별 부동산의 최유효 이용을 토대로 구체적인 가격을 판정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자를 따드리면 요렇게 해드렸거든요. 요렇게, 예. 그런데 이거 왜 구별을 해드리냐면요. 시험에서, 예, 이거 바꿔서 출제했고요. 이것도 바꿔서 출제하고요. 이것도 바꿔서 출제하고 이것도 바꿔서 출제하고. 그러니까 간단하죠. 예. 그러니까 요거 내용만 알고 있으면 바뀌는 거를 기준으로는 우리가 틀림없이, 예, 문제를, 예, 답을 찾을 때 간단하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일반적으로 개별 분석이 지역 분석보다 선행한다 그러면 틀리죠. 개별 분석이 전체 분석이자 거시적인 분석이다 하면 틀리죠. 예, 지역 분석에서 구체적인 가격을 판정한다면 틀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의 관계에 대해서는 반드시 숙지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가격 수준이라는 게 먼저 도출이 돼야만 그거를 기준으로 구체적인 가격을 우리가 추릴 수 있다고요. 그죠? 그래서 그게 432페이지에 밑에 가면 양가로 4번의 굵은 글씨로 명시가 돼 있죠. 예, 그래서 그거 자체를 출제를 한 거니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감정평가의 기초이론에 대한 거를 정리를 해드렸고요. 예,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440 445페이지죠. 예. 445페이지에 가면 감정평가 방식이라고 있죠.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감정평가의 방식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